안녕하세요. 보상멘토입니다. 이제는 차대차 운전자가 경상 피해자인 경우에는 내 지급보증 치료비에서 내 과실만큼은 내가 직접 부담을 해야 하죠. 상해급수로는 12급 또는 그 이하에 해당하는 차량 운전자입니다. 과거에도 내 과실이 있으면 당연히 내가 받을 합의금에서 내 과실만큼을 빼고 나에게 발생한 치료비에서도 내 과실만큼 차감하고 최종적으로 지급을 받았으니 달라진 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는 보험사에서 알아서 상계를 단 후에 나머지를 합의금으로 주기보다도 지급보증 치료비 차원에서 처음부터 내 과실분에 해당하는 치료비를 보험사에 입금해 달라는 겁니다. 현금으로요. 여지껏 교통사고가 나면 내가 보험사에서 작은 돈이라도 받으면 받았지 현금으로 보험사에 돌려준 적은 없었는데 이제는 나간 치료비용에서 내 과실만큼은 보험사가 나에게 현금이라도 돌려받겠다는 겁니다. 아마 처음에는 조금 황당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여러분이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여러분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 추가할 수 있는 담보인 자기 신체 사고 또는 자동차 상해가 여기서 활용이 됩니다. 이 담보는 내가 스스로 부주의를 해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 나에게 발생한 치료 비용을 내 보험사에서 주는 담보거든요. 의외로 많은 분들이 아직도 이 담보를 잘 가입하지는 않지만요. 어쨌든 내 차량에 자손이나 자산가입이 되어 있다면 내 과실에 해당하는 치료 비용을 상대 보험사에 현금으로 줄 필요가 없이 이 담보를 내가 접수해서 우리 보험사에서 상대 보험사로 직접 지급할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걸 내가 하면 복잡하고 귀찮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상대 보험사에 처음부터 채권양도 계약서라는 걸 작성해 주면 내 과실 부담금을 내 자손담보로 청구를 해서 상대 보험사에서 나 대신 그것을 받는 걸 동의해 주겠다는 겁니다. 내가 우리 보험사에서 받아서 주면 한 번 더 거치는 꼴이 되니까요. 그걸 우리 보험사에서 상대 보험사로 다이렉트로 송금하는데 동의하겠다는 일종의 서류인 겁니다. 그러니 여러분이 만일 내 과실이 조금 있는 사고라면 이걸 작성해 주어도 상관이 없겠죠. 물론 자손이나 자상이 가입조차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애초부터 상대 보험사에서 이 서류를 받고자 하지 않을 겁니다. 가입 이력이 없으니까요. 이번 영상을 보시고 혹시 상대 보험사에서 채권양도 계약서를 작성하라 하면 크게 놀라지 마시고 단지 여러분의 치료비 구상을 조금 더 간소화하기 위한 동의 절차일 뿐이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